와 근데 저기 차 올라갈 수 있는 길 맞아? 오빠 어떻게 올라왔어 여기?
아,
오빠 차 타야
안 더우세요?
왜 이렇게 딱? 전 뭐야? 어 그러네.
와, 선바위.
오빠 나 여기 기도하면 안 되겠다.
왜?
애기 날 것 같다.
여기 나는데? <laughs> 감사합니다. 기도하지 마라.
근데 보러 갈까?
남들이 보면 우리 아저씨들
봐봐 비둘기도 우편이고.
와,
오 거기 봐봐. 켜.
와.
집인가?
오빠 여기 다 계단 따로 있는데? 봐봐 여기 또 계단 있어.
나도 방법이 있다라고 그냥 법대로 한 거야.
와.
거의 히말라야 온 것 같아.
<laughs>
방법이 없잖아. 그냥 그 그냥 스파이더맨이야.
너무
어?
그치?
맞아. 어떻게 너 잘 내려갔어?
조심, 조심.
왜 다 찍어?
시원해서 살 것 같아.
음.
와, 갑자기.
와 사람 엄청 많아.
그 날씨가 조금 아쉽다 그지?
진짜 미세먼지 왜 이렇게 많아? 어, 약간 유령 도시 같아. <laughs> 일로 많이 오는 이유가 있긴 있네.
어, 여기도 있네.
멋, 이쁘네.
낮에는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와.
음, 맞아.
야 여기 너무 끝이야? 길이 있어?
응.
사람들 없는데 훨씬 낫다.
아까 사람이 없는 거 바랐는데 지금 사람이 너무 없어서
불안해요.
아, 불안해.
계속 불안해요.
와.
다 흔들렸나?
스피커 네, 쓸게. 또 만들어 오셨어요?
네.
네.
대박.
대박.
<laughs> 아침에 만드신 거예요?
어제 저녁이요.
어제 저녁 사과도 있고.
예, 이거.
아, 사과는 오는 길에 사왔어요.
오, 감사합니다.
저희도 하나.
진짜
와 근데 아파트만 많으면 진짜 view가 좀 다르다, 그지?
음,
여기
아파트 너무 많아.
도시 view.
아 저희 카메라 가져오려고 했는데.
아, 원래 카메라로 찍으세요?
네.
아,
아, 충전이 안 돼가지고 못 가져왔는데
와우.
아.
안 가져오길 잘한 것 같아요. 죽을 뻔했어요.
와, 맛있겠다.
그거 있.
어, 또 알아야겠다 그죠?
칼 뽑아?
감사합니다.
말라가 말라가.
안 떨어지게.
이상해.
와,
맛있겠다.
맛있겠다.
아,
이거 무슨 김밥이에요?
와, 되게 뚱뚱해. 참치.
참치.
아, 나이스.
참치 오 나이스.
참치인데 왜 빨갛지? 약간?
예전에 저희도 참치김밥 먹으려다가 모나 주문 주문 잘못해가지고 멸치김밥 <laughs> 주문해가지고 멸치 엄청 싫어하거든요.
나 멸치 제일 싫어.
아, 진짜요?
아 진짜요?
어.
그래서 거의 극과 극이야.
근데 바로 참치 밑에 멸치였고.
네, 그 체크하는 거 있잖아요.
에...
아,
거기서 참치 밑에 바로 <laughs> 아니.
오빠 너무 말 많이 하고 난 집중 못 해가지고 한 한 칸 밑에 했고. 오빠 좋아했잖아. 오빠 멀, 멸치 엄청 좋아하는데.
난 멸치 좋아하지.
어.
멸치 딱딱해서 싫어해요?
눈이 있어서.
징그러워서.
아
아, 저 멸치 되게 좋아해요.
아. 아니 맨날 설명해. 멸치 먹으면은 여기 눈 봐봐 막 이러면서 <laughs> 설명해.
눈이 안 괜찮아요?
네, 괜찮아요.
너무 작으니까.
눈 안 봐 보통.
작아서요, 괜찮아요.
음.
네.
멸치 좋아 칼슘.
네.
어쩌라고. 벌레도 갈 좀 좋고 벌레 먹어? 벌레도 안 먹잖아.
번데기 먹어.
아니 그렇게 막 찍지 마.
먹자.
먹겠습니다. 어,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?
먹을까? 응.
좀 만드신 거.
근데 처음에 만들어 봤으니까 맛은 봐야 돼요.
음. 어, 밥을 이거 볶으신 거예요, 이렇게?
응.
밥 만든 다음에 유부 초밥 그 패키지가 있어요.
음.
거기 이제 막 이렇게 뿌리는 거 그런 거 다 들어있어요.
음.
스팸은 저희가 따로 넣은 거고.
맛있다. 네.
스팸 대파. 응. 그거 좀 넣고.
음.
음.
생각보다 되게 간단하더라고요.
엄청 맛있어요.
와.
햄이 맛있어요, 햄이.
음.
음. 햄이 살짝 어.
햄 넣길 잘했다. 음. 스팸.
그거지.
구운 스팸.
와 근데 이게 괜찮다. 사람 진짜 없어.
계속 근데 의심 의심돼. 이 길이 진짜 맞는 길인지.
응.
아 맞다, 이거 귤 좀 까기 힘든데.
어. 나 하나만 해봤는데 <laughs> 비율 아직 안 보여.
시어머님 항상 박스 보내요. 귤
음.
음.
여러 가지. 네.
아 제주도.
네.
아 우와.
음, 뭐, 음. 어, 이것도 계속 그럼? 음.
네.
믹스귤. 오렌지랑 막 섞어.
오.
음. 어 진짜 오렌지 같다.
어, 맛도 약간 믹스 맛이네.
이렇게
그래? 어 맛있는데요?
맛있어?
다행이네요.
응, 맛있어, 맛있어.
어 진짜 맛있어. 결혼식은 어떻게 돼가세요? 갑자기 인터뷰.
저희는
어.
웨딩 플래너 연락.
아 다음 달에 하려고요.
어. 아 웨딩 플래너 계약을요? 누구로 할지?
네, 그런 걸 좀 찾아보려고.
음.
반지는 이제 오고 좀 있으면.
오.
음. 혹시 빌라 알아요? 이건 프리부르크 우리의 도시 거기 초콜릿 공장인데 별로 스위스 안에서도 유명하지 않아.
아,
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.
맞아. 어. 조심해.
아, 여기 인증사진 줄인가 봐.
아. 너무 잘 봐. 여기 있네. 여기 있다는
와.
안 되니까.
근데 스위스에서도 저런 인증사진 많이 찍어? 정상에서? 저 정상을 나타내는 돌 같은 게 있어?
아니 우리는 크로스. 나무.
아, 그런데 사진 많이 찍어?
나무 크로스. 아니 거기 책 있어.
책?
책 어. 나무 크로스에다가 나무 박스 있어. 열면 책 들어가 있어.
응.
거기 뭐 노트 약간 게스트북처럼.
아, 약간, 어, 게스트, 어, 그런 것처럼.
응.
와.
꿀 아직 다리도 안 아프네.
다리 아파야지 등산이야?
어, 땡겨야 돼, 땡겨야 돼.
오, 오,
아프면 안 되는데 땡겨야 돼.
땡겨.
어. 여기도 식당이네. 뭐야?
응.
바이바이.
빠이빠이.
우리 뭐 하러 가? 그릇
우리 그릇 찾으러 공방에 다시 갑니다.
갑니다.
우!
갑니다. 내 거 더 이쁘겠지?
모나 신났어.
결국에 Competition 맞아.
모나코 당연히 이쁘지.